건강한 자신감 CJ 뉴트라.
장애물 없이 쉽게 거침없이 달리도록 머리끝, 발끝, 손끝까지 막힘없이 시원하게 뻥 뚫린 혈행 건강을 위해 만사혈통, 혈관에 고속도로를 내라. 이제 기존보다 4배, 4배 더 높은 함량. 머리끝, 발끝, 손끝까지 막힘없이 시원하게 혈액 속 기름기 매일매일 관리하자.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
아줌마, 여기 고기 1인분 더요.
야, 어제 저녁 때 먹고 또 먹냐? 그만 좀 먹어라. 어이구, 걱정 안 돼. 혈관에 기름 차서 돌아나 가겠어? 피 속에 있는 기름기가 얼마나 무서운 건데.
야야야, 응? 먹다 죽은 귀신 때깔도 없다잖냐, 어? 야, 먹어 먹어. 오늘 하루 주면 괜찮아. 어.
우리 몸의 혈액은 무려 216km, 엄청난 속도로 혈관을 돌면서 영양소, 산소를 운반하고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육류, 기름진 음식 섭취 등 서구화되는 음식 습관, 술, 담배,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 나쁜 생활 습관으로 인해 혈액에 기름이 많아지면서 몸 전체에 적신호가 들어옵니다.
기름기가 쌓이는 혈관, 그래서 점점 느려지는 혈행. 이제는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로 혈행에 도움받으십시오.
술, 담배, 기름진 음식을 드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오메가3의 섭취 중요성 절대 잊지 마십시오.
날씨가 점점 추워질수록 혈관도 추위에 예민해지기 때문에 혈액순환의 중요성이 커집니다. 지금 당장부터 혈행 건강을 챙기세요. 오메가3가 기존보다 4배, 4배 높은 함량으로 이젠 1일 딱 한 알만 섭취하시면 끝! 시원하게, 강력하게, 깨끗하게 계속 질주하는 혈행! 가격까지 핵폭탄급! 2010년 갓 만든 고함량 신제품! 정품 6개월분에 6개월분을 더! 거기다 또 6개월분을 더! 총 18개월분을 다! 정상가 16만 2천원에서 무려 6만 3천원 전격 인하! 특별 공급가 9만 9천원, 한 달 5,500원에 머리끝, 손끝, 발끝까지 막힘없이 시원하게 혈액 속 기름기 매일매일 관리하자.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 지금 전화하세요.
그나마 넓은 혈관은 어떻게든 지나갑니다.
하지만 우리 몸속에 수없이 많은 비좁은 모세혈관, 이렇게 좁은 혈관에 중성지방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들여다볼 수도 없고 쑤셔서 뚫을 수도 없는 혈관. 거기다가 심장으로 가는 혈관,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힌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CJ는 기존보다 오메가3 용량을 4배, 무려 4배나 더 늘렸습니다.
고순도 고농축 정제 어유가 이 한 캡슐에 500도, 700도 아닌 1000mg, 1000mg으로 가득가득.
정말 대단합니다.
피의 길이 좁아지는 순간 당신의 수명은 짧아집니다. 이젠 혈관에 고속도로를 내십시오. 오메가3가 기존보다 4배 더 많이 들어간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 첫째, 함량 확인. 고순도 고농축 정제어유가 500도 700도 아닌 1000mg 가득. 이제 오메가3도 기존보다 4배 높은 함량으로 이젠 1일 딱 한 알만 섭취. 둘째, 원산지 확인. 캐나다산이 아닙니다. 미국산이 아닙니다. 맑고 깨끗한 북극에 가까운 세계 3대 어장 노르웨이산. 그 노르웨이 정제어유만 100% 사용한 고농축 오메가3. 셋째, 기술 확인. CJ만의 엄격한 중금속 규격 관리를 거쳐 3단계, 5단계, 7단계를 지나 11단계 과학적인 정제 가공을 통과한 고순도 오메가3. 잠깐, 혈액 문제 남자들에게 더 많이 해당된다고요?
언니, 남자들은 술 많이 마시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혈관 질환이 그렇게 무섭다던데 우리 그래서 참 걱정해, 언니.
너나 걱정해. 지금 네가 먹고 있는 이 기름기가 다 어디로 가겠니? 운동도 안 하면서 혈관 속에 다 들러붙어 있겠다.
맞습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필요한 오메가3. 스트레스 많이 받는 직장인들, 과식, 과음에 운동하고는 담 쌓고 사는 남편분, 기름진 요리 좋아하는 중년 여성도, 혈행이 걱정되는 노인분들도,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만 하는 우리 아이도, 이젠 누구나 간과할 수 없는 혈행을 위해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 지난 10년간 한국인 사망원인 2, 3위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성인 국민 절반 이상이 심뇌혈관 질환, 고지혈증 앓는 직장인의 76%가 3, 40대, 뇌혈관 질환 사망자 중 70% 이상이 심혈관 질환. 끈적끈적 붙으면 잘 떨어지지 않는 껌처럼 혈관벽에 달라붙은 중성지방, 잘 흐르지 못하는 피, 예측조차 할 수 없는 시한폭탄입니다. 이젠 막힘없는 혈행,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에 맡겨만 주십시오.
야, 너 웬일이냐? 내가 그렇게 나오라고 해도 안 나오더니.
야, 내 이번에 피 검사했잖냐. 이제 나도 좀 관리 좀 해야지.
우와, 그럼 CJ 오메가3 챙겼냐?
당연하지. 깨끗한 피를 위한 건강 삼계명. 먼저 야채 섭취, 운동, 그리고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왜 하고 많은 오메가3 중에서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인지 꼭 확인하십시오.
첫째, 오메가3가 기존보다 4배, 무려 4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둘째, 오메가3 이제 원산지를 확인하십시오.
캐나다산도 아니고 미국산도 아닙니다. 북극에 가까운 맑고 청정한 수산 지역인 노르웨이, 그 노르웨이산 정제 어유만 100%, 100% 사용했습니다.
셋째, CJ만의 엄격한 중금속 규격 관리는 물론 무려 11단계의 과학적인 정제 가공을 통과한 고순도의 오메가3.
이제 머리끝, 발끝, 손끝까지 혈행 건강을 위해서는 꼭 혈관 속 기름기를 매일매일 관리하십시오. 이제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가 함께합니다.
꼭꼭꼭 확인하십시오. 기존보다 함량 4배 더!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 가격까지 핵폭탄급! 2010년 갓 만든 고함량 신제품. 정품 6개월분에 6개월분을 더! 거기다 또 6개월분을 더! 총 18개월분을 다! 정상가 16만 2천원에서 무려 6만 3천원 전격 인하! 특별 공급가 9만 9천원, 한 달 5,500원에 부부가 나눠먹고 부모님 건강 선물로 드리고 공부에 지친 우리 아이에게도 여럿이도 혼자서도 1년 365일을 먹을 수 있는 초대박 구성! 머리끝, 손끝, 발끝까지 막힘없이 시원하게 혈액 속 기름기 매일매일 관리하자. CJ 뉴트리베이스 오메가3 케어. 지금 전화하세요. CJ의 연구개발, CJ의 상담, CJ의 배송. 처음부터 끝까지 CJ가 책임지니까 더욱 안심. 080-992-9988. 혈행 건강을 위해 늦기 전에 지금부터 빨리 드십시오.
건강한 자신감 CJ 뉴트라.